안녕하세요. 오늘은 면접을 보러 갔는데요. 제가 살면서 면접을 몇 번 안 봐봐가지고 이번 면접이 네 번째? 세 번째 면접이란 말이죠. 그래서 너무 떨려요. 너무 두려워요. 지금은 티 연습을 좀 하려고요. 저는 그러면 힘을 내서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입었어요. 지금은 너무 더워서 이렇게 풀어놨는데 이따가는 이렇게 잠그고 면접 볼 거여서 단정하게 입어봤답니다. 기절할 것 같아요. 어떡해. 잘 볼지 모르겠어요.
나 이번에
같은 날 해야겠다, 그러면. 아, 같은 날. 응. 그러면 저녁에 아, 나 이제 맥도날드 일주일에 두 번씩 나가야겠다. 쌀. 삼겹살. 와, 서비스로. 왜 저래?
지훈아 빨리 줘.
<laughs> 와. 음, 맛있다.
첫 취직할 때까지 쏠 거야.
응? 먹어볼까?
같이 섞죠? 뭐 안 구워져.
음, 많이
응.
잘라서 먹어야 돼.
가위, 유진아 가위.
알바하러 갑니다.
응? 우와. 그걸 쳐볼게 그럼. 일본 지하철 통장리 이런 거. 도쿄 서브웨이 티켓. 환승이 안 된대. 우와. 네. 버스 있겠, 버스 있지 않을까 여기? 버스로. 안녕하세요. 지금 열한 시 반에 나가야 되는데 그 전에 언니가 생일 선물로 이 모루인형 만들기를 줬단 말이죠. 두 개여서 하나는 언니 만들어주고 하나는 제가 가질 거예요. 유튜브로 빨리 보고 빨리 만들어봐야겠다. 저는 이 영상 보고 만들어볼게요. 사 분 만에 만들 수 있대. 자, 이거를 반으로 접어줍니다. 두 번 꼬아주래요. 한 번, 대충 두 번. 꼬아서 만든 구멍 사이로 얘네를, 아, 이게 귀야? 귀인가 봐요. 아, 이렇게. 벌써 얼굴 같아.
얼굴이랑 팔다리 완성이 됐습니다.
살짝 수상하게 생겼는데?
다리를 이제 부분이
꼬리? 꼬리를 할 만큼의 지금 실이 없는데?
얼굴이랑 팔 사이로 들어갔다가 얘가 팔이랑 오른쪽 다리 사이로 들어갔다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냥 프리스타일로 해야겠다. 전 너무 못생겼는데요.
여기다 이제 코 이렇게 들어갔다 본드로.
<laughs> 내 건 너무 못생겼는데. 사 분까지는 아니었지만 아무튼 칠 분 만에 만든 아이. 오, 귀여운데 나름? 곰돌이. 그래서 이제 얘네로 꾸며줄 거예요. 뭐가 귀여울까? 이거 아니면 이게 뭐가 귀여울까? 아, 이게 눈. 이렇게 꽂던데 거기서. 헉! 벌써 귀여워. 눈만 달아. 아, 이거 헉, 귀여워. 어이없는 점. 이거는 끼우는 게 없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올려줘야 되나 봐요. 핀이 있어 귀엽겠는데? 진짜 귀엽죠? 나름 앞모습. 헉, 진짜 귀여워. 언니한테 이따 만나서 줘볼게요.
년?
응. 근데?
청년 아니야, 우리?
감사합니다. 것 같은데? 언니 먹어. 언니, 언니, 언니. 언니 먹어.
나 이미 많이 떴는데?
그래? 감사합니다.
근데 나도
진짜 아니 방학 때니까 더 심하잖아? 그냥 반복되는 일상이 맨날 맨날 반복되니까.
맞아, 나 진짜 미치겠어. 어렵진 않은 것 같아.
아, 그래?
할만한 것 같아.
음.
공부만 하면.
그래? 맛있겠는데?
응? 어떻게 그래? 어? 왜?
이거, 야, 이거 그림 무늬인 줄 알았는데 그림 무늬가 아니라 디자인이 아니었어.
뭐가? 뭐? 갑자기 무슨.
슈가볼.
야, 아이스크림 넣어 먹어.
음!
맛있지?
진짜 맛있다.
응.
음, 진짜 맛있어요.
브라운 치즈 맛도 진짜 많이 나지 않아?
음. 완전 괜- 알죠? 직접 만드시는 건가? 음? 맛있다.
너무 좋아. 맛있어.
여기 자주 와야겠다.
응.
이제 더 줄까?
뭐? <laughs> 주려고 하는 거 아니었어?
아니, 이거 자르고 있어가지고. 진짜 줄게.
응.
뜬뜬뜬뜬. 이거 맞아? 여러분들께 먼저 보여드릴게요. 짜잔!
다, 다 보여.
증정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귀엽지?
오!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엽지? 데자뷰.
아까 이거 찍은 것 같은데.
데자뷰, 데자뷰.
오늘의 오오티디. 오늘 옷을 이렇게 입었는데 나시가 이렇게 붙어가지고 배부른데도 숨을 흡 들이쉬고 다녀야겠다는 소문. 좋았어요. 흑 사진이 너무 많다.
대박. 완전 돌려주잖아.
비 오니까 다들 그냥 편할 것 같지 않아?
그랬겠네.
이제 초등학교 때 얘기예요. 그래서 그 문이 있고 여기에 신발장 같은 게 있어.
어.
뭐 <laughs> 여기 있잖아요? 왜? 왜 그러세요? 틈이 있잖아요. 뭐라고 했냐? 진짜 너무 웃기다. 진짜 왜 그랬는지 모르.
삼십일 번? 과연 여기 있을까요?
근데 얘나 이런 거 해도 필요 없잖아.
어? 비즈 팔찌.
막 이런 거 아니었어? 이런 거?
맞아. 근데 우리가 본 거는 더 조그만. 나 다이소에서 이상한 고추 젤리를 샀어. 응?
아, 저 고추 모양이야.
아, 심지어 이거 맵다고 써있지 않았어? 안 매워? 맵지?
하나도 안 매운데?
진짜?
응.
무슨 맛이야? 딸, 근데 이렇게 포장지가 무시무시하게 생긴 거야.
네?
맵지?
어, 끝에 조금 매콤한 맛이 있죠?
저도 하나 먹어볼게요.
아니, 그렇게 먹으면 아니야. 끝에 무슨 시럽 같은 게 살짝 매워.
매워, 살짝. 끝맛이 이상해. 매워요.
아니, 아니, 안, 별로 안 매운데? 근데 너네가 그냥 겁먹어서 그래.
하나도 아니라. 아니라고 매워.
<laughs> 발... 우와. 진짜 먹고 싶어. 우와, 생맥주.
짠!
짠.
근데 오늘
나 궁금한 게 있어. 막 에어프라이기에 과자 돌리면 바삭바삭해지잖아. 근데 제습기. 제습기가 있는 방에다가 과자 펼친 걸 넣었어. 그러면 과자 바삭바삭해질까? 헉? 우와, 멸치.
와. 우와!
대박이다. 감사합니다.
그럼
샤워
그거 설거지도 제대로 안 한다잖아.
아닌가? 우와.
진짜 십, 십, 십이라 이거 봐봐, 지금. 너는
아, 진짜 바주얼 에버스.
진짜.
먹어보자. 가위바위보 하자.
안 내면 진 거.
아, 내가 한 개 먹을게. 아니, 고기 하시 먹어. 아니구나. 아, 너네들 먹어.
어?
다리 안 먹어도 된다고?
어.
오, 나 후라이드
오.
안 떨어뜨려.
뜨겁지? 음. 음. 응?
안으로 자르. 그래?
아, 진짜? 어쩐지. 찌찌뽕. 딸. 너.
신영은 솔직히 모르겠어. 모르겠어가 어떤 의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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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 이게 비주얼이에요.
아.
맞지 뭐.
아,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먹고 싶은 거 사. 아, 아빠, 아빠, 아빠.
아, 너무 많이 온다.
헐, 뭐야.
세 개.
와.
그리고 반바지 여덟 개.
와.
라켓 세 자루예요.
와.